구독 꼭 해주세요. 구독 꼭 해주세요. 우도로 출발! 제가 남쪽으로 오면은 진해 한 번씩 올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좋아요. 조과를 떠나서 뭐야? <laughs> 어서오세요. 지금 여러분 진해에 왔거든요. 뭐 도다리 낚시하러 왔지만 이게 도다리만 잡히겠어요? 바다에 있는 거 뭐든지 나오겠지? 어. 우, 좋아. 어디서 낚시를 할까? 지금 잠깐요. 아, 여기는 수심이 지금 굉장히 지금 낮네, 낮아. 오케이, 절로 갑시다. Let's get it! 예! 진해다, 진해. 여기는 진해입니다. 여기 너무 좋네. 나 진짜 너무 막 가슴에 막 그냥 적셔진다. 진짜 어떡하냐. 조가에, 아무래도 조가에 좀 연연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하지만 저는 여러분 조가에 연연 안 할랍니다. 어, 그러면은 뭐 스트레스만 쌓이지. 전 여러분 물론 잡으면 너무 좋겠죠. 너무 좋지만 이런 이 느낌을 좀 즐길게요. 어, 너무 좋아. 오늘 또 어떤 녀석들이 또 내 손에 잡힐까? 이 녀석들, 운도 없는 녀석들. 나한테 잡히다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왠지 큰 놈을 잡을 것 같아서 지금 줄 다 챙겼어요. 아, 오늘 또 사고 치는 거 아니에요? 오늘 날씨 좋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딜 가도 솔직히 여러분 사람들도 너무 많고 낚시인들도 너무 많고, 저도 낚시인이지만 또 낚시인들도 너무 붐비면 또 낚시의 그 낭만이 좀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진짜 뭐라고 해야 되나? 아, 진짜 옛날에 낚시 다닐 때 이런 맛이었을 것 같다. 이런 약간 그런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와, 근데 진짜 경치 너무 좋다. 저는 여기에 자리를 잡고, 근데 배가 들어올 것 같기도 한데 두고 봅시다. 배 오면 뭐 또 살짝 비켜드리면 되니까. 지금 이, 이런 느낌이 나 너무 좋아요. 지금 진해에 나, 나 너무 빠진 것 같아.
수리수리 마수리. 어, 여러분 스프를 합사로 바꿀게요. 어차피 바람 일도 없으니까. 근데 지금 애들이 입질이 없네요. 지금 물론 저는 던진 지 얼마 안 됐지만 옆에 계신 조사님이 입질 하나도 없었다고 세-, 말씀하시고 가셨어요. 여기 근데 포인트 안 나오면은 배 하나 빌려가지고 배 몰고 나갈 거예요. 한번 요 녀석을 살짝 끌락을 한번 해볼게요. 끌락. 도다리가 끌락을 했을 때 또 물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잖아요. 한라봉입니다. 진짜. 무슨 배예요? 뭐, 뭐 잡으러 가세요? 뭐 잡으러 가세요? 타이라바 참돔?
네, 참돔 볼락요.
아, 오. 많이 잡으세요.
네. 어디 방송이에요?
나무튜브.
예.
한번 봐주세요.
예.
구독 꼭 해주세요.
예?
구독 꼭 해주세요.
예.
<laughs> 때는 바야흐로 작년 오월쯤. 제가 참돔 타이라바 장원을 했죠. 장원. 제가 장원 맞죠?
그렇죠.
<laughs>
타이라바 처음이지.
저 처음이에요. 타이라바도 처음이고 참돔 선상 이렇게도 처음이에요. 장원을 했죠. 장원. 아, 나올 것 같은데 도다리. 열심히 끌락해보면 바닥이 완전 도다리 바닥이에요. 도다리 바닥. 이거는. 어, 저는 지금 겨울과 봄 사이 약간 좀 입춘의 느낌으로 지금 있는 거예요. 약간 한쪽에 싹 내려가 있는 느낌. 이게 바로 입춘이에요. 입춘. 아, 전혀 이 옆에 아까 오셨다가 가셨던 분도 입질 일도 없어가지고 나는 갑니다. 저는 갑니다. 막 이랬었거든.
방금 구독 눌렀어.
오, 감사합니다. 제가 작년 오월 타이라바 선상에 장원 먹이 활동 일도 없어요. 일도 지금. 물이 아직 차네요. 물이. 바로 앞에 금투할게요. 바로 앞에. 뭐야? <laughs> 걸려서, 걸려서 못, 온, 못 오고 있다. 저 조용하니까 진해가 진짜 조용하네요.
아, 여러분 살 빼고 싶으시면 바이올린 연습하세요. 오늘은 힐링 낚시예요. 나 그냥 오늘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진짜 여러분, 솔직히 이게 정말 진해의 여유라고 해야 되나? 진해로 이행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진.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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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해.
콩나물은 몰라도 노래는 잘 부른다.
제가 커피 하나 사고 화장실 한번 쓰고 제가 나중에 한번 화장실 더 써도 되냐고 물어볼게요. 커피 한 잔에 화장실 이용 쿠폰 세 장을 달라고 할게요.
하시나요 혹시?
아니요, 테이크아웃 해주시는데 제가 어, 화장실을 좀 이용해도 될까요?
아, 아, 알겠습니다. 화장실 이 층 있어요.
네, 그럼 혹시 이, 이거 한 잔 사 먹고 화장실 이용권 쿠폰 세 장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아니, 마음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네. 연예인 닮은 꼴 디씨 없죠?
네?
연예인 닮은 꼴 디씨. 조인성 닮았는데.
누구, 누구요?
저요.
조인성 닮았다고요?
네, 조인성은 안 닮았어요?
안 닮았어요.
안 닮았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두 시가 들물인데 이동을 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은 여기서 두 시 물, 두 시 들물을 보는 게 나을까요? 지금, 지금 물이 두 시에 들어오는데 지금 이동하려고요, 이동. 그래도 그나마 고기가 좀 들어오는 쪽에, 여기는 내가 봤을 때 오늘 조금 안 들어올 것 같아, 느낌이. 그 우도, 우도는 혹시 화장실이 있나요? 아, 거기도 있어요. 어, 거기는 깨끗하다. 오, 다행이다. 삼천 원이래요, 삼천 원. 우도. 진해 우도가 있다라는 것도 또 처음 알았네. 어, 근데 진해 너무 예쁘다. 정말 예뻐요, 여러분. 진해 진짜 짱이야, 짱. 우도 소쿠리섬 여기 맞네, 매표소. 소쿠리섬, 우도섬. 섬 이름이에요, 섬 이름. 마지막 배가 다섯 시 반이라고 하거든요, 마지막 배. 우도는 소쿠리섬에서 출발 시-, 시간은 위 시간보다 십 분 후에 출발한다고 보면 된다. 배 타임이 있다라는 거를 진짜 완전 몰랐네, 몰랐어.
소쿠리섬, 후렌치파이. 후렌치파이를 먹겠다는 그 의지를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후렌치파이, 후렌치파이. 아, 그래요? 우도 가면은 끓인 라면 분식 다 있다. 대박. 헐. 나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진해, 진해에 도착해서 입질이 일도 없는 그 느낌을 느낀 채, 고스란히 느낀 채 우도에 고기가 많다는 소문을 듣고 우도를 가기 위해 지금 우도 선착 엔지 한 시 오십오 분 소쿠리 사이소, 소쿠리 사이소, 소쿠리 호를 먼저 갔다가 우도는 십 분 후에 출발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도는 제가 생각하기에 도다리가 원, 투, 쓰리, 쓰리, 세 마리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나기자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선장님 지금 탈까요? 후렌치파이 카메라. 자, 이제 출발! 우도, 우도, 우도로 가자, 우도. 너무 좋아. 여기가 해양공원인가? 여기가? 아, 그러네. 해양공원이네. 짚라인, 이게 짚라인인가 보다. 오, 이게 저기가 소쿠리섬이네. 여기가 라인이, 짚라인이 이렇게 이동되어 있어. 이렇게. 선착장 좌우가 바로 짐도 많이 안 옮겨도 되고, 그 다음에 낚시도 앞에서 해도 되고, 저기 화장실도 있네. 화장실도. 그죠? 화장실도 가깝고 막 그러니까 여기 꿀포인트다, 꿀포인트. 진짜 대박이다. 꿀포인트, 꿀포인트. 야, 소쿠리섬 들어가면 삼천 원 추가다, 추가. 대박이다. 여기 다음에 진짜 저기 이제 캠핑하러 지금 평일인데도 텐트가 몇 군데 쳐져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노지 캠핑을 할 수 있고요. 자, 이제 우도로 가요. 우도. 우도가 어디야? 뱃머리를 돌려라. 제가 저쪽 편에서 던졌잖아요. 흰 색깔 저기 여기서 던졌잖아요. 여기네, 여기. 사람들 꽤 많네. 꽤 많아. 여기 도다리 나왔어요. 나왔어. 큰 거 잡았어. 큰 거. 진짜 전국 포인트 고수 되겠네. 고수 되겠어. 오케이. 낚시하기 완전 최고예요, 지금. 어, 막 떨려, 떨려. 포인트 뭔가 좋아 보이죠? 그죠? 아까랑 느낌이 달라요. 아, 여기는 그래도 수심이 좀 나오네. 아까 저기는 수심이 너무 낮아가지고.
뭔가 느낌이 온다, 느낌이 온다. 떨림이 온다, 떨림이. 어, 제발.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 산실, 아, 산신령이. 자꾸 산신령이래. 용왕이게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여기 지금, 어, 한 팀이 네 마리 잡고 가, 가셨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분은 여기 한두 번 와본 솜씨가 아닌 것 같아요. 정확한 포인트를 아시는 것 같아. 원래 물고기들은 지네들 다니는 길로 다니잖아요. 솔직히 우리도 그러잖아. 여러분, 새 길을 모험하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솔직히 그러잖아. 우리도 약간 귀소 본능 아니에요. 왔던 데 다시 돌아가고, 어? 내가 살던 곳 다시 가고, 고향 찾아다니고. 물고기들도 다 똑같아요. 우리도 동물적인 사람이, 동물이죠, 동물. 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또 들어왔다! 왔다, 왔어. 먹고 있다, 먹고 있어. 먹고 있다. 먹고 있다, 먹고 있다. 일수하기 일보 직전. 일수하기 일보 직전. 아, 입질이 진짜 간사해, 간사해. 어, 에레 도망갔겠다. 아, 도망갔나봐. 먹다가 갔나봐. 아, 입질 왔는데. 어, 에레 도망갔겠다. 근데 정말 여유롭게 낚시하기에는 여기만한 곳이 없는 것 같아요. 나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만약에 방송을 안 한다면 저는 이런 데 낚시 다니고 싶어요. 막 너무 사람 많아가지고 지금 가면 사람 많아서 어, 자리는 잡겠어 이런 데는 저는 원래 안 가요. 원래. 진짜 제 원래 스타일은 절대 그런 데 안 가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크리스마스는 안 움직이고 특별한 날 있잖아요. 절대 밖에 안 가고. 그런 거 있잖아요. 뭔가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뭔가 한 마리 잡았을 때 이 성취감, 그냥 또 많이 나올 때 많이 잡는 또 재미도 있지만 약간 안 나오는 때 한 마리 탁 잡았을 때 그 성취감, 그런 느낌이죠. 재밌지. 난 낚시가 진짜 재밌어요. 정말. 여러분, 제가 다니면서 진짜 각각의 매력이 있잖아요. 여기 진해의 매력은 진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고기를 잡든 안 잡든 조과에 연연한 사람 여기 오지 마시고. 조금 더 부지런하게 여러분 계속 포인트를 바꿔가면서 던져보는 방법. 반대편으로도 다시 한번 던져보고.
오늘 과연 한 마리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여러분들 생각하기에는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겠지만 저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한 마리가 있다, 한 마리가. 운이 좋게 고기 바로 코앞에 얘네들 딱 놓으면은 이렇게 먹겠죠. 근데 지금 수온이 많이 낮아가지고 활성도가 굉장히 낮고 아까 입질이 한번 살짝 있었는데 이렇게 한 거예요. 발판이 지금 진짜 어마무시하게 좋아요. 어마무시하게. 어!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이번에 입질 좀 셌는데. 왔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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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다리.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아, 있다. 물고 있는 것 같아. 왔다! 왔다! 한 마리 왔다! 왔다! 감사합니다. 이야, 한 마리! 한 마리! 이야, 한 마리! 이야, 한 마리 진짜. 이야, 드디어 일수했어요. 드디어, 드디어 일수했어요. 아, 이걸 잡아내네, 진해에서. 이걸 잡아내네, 이걸. 아, 지금 다섯 시 다 돼가는 거예요? 아, 대박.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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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게 돼 있다. 제가 아까 좀 끌었을 때 왔거든요. 뷰는 진짜 끝장이에요, 끝장. 우도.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는 정말 강추해요. 다음에 여러분, 수온 조금 높아지면은 여기 좀 단단히 챙겨가지고 들어와야겠네. 한번 진해. 여기 진짜 너무 괜찮은데요? 화장실도 너무 깨끗하고. 마지막 배 타기 위해 진짜 안타깝게 걷고 있어요. 십 분 정도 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배가 생각보다 일찍 들어오네요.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야, 떠난다, 떠난다. 좀 아쉬워요, 솔직히. 안녕. 안녕. 아, 여기 근데 도보권 갯방이네. 대박이다.
갈 때만 들려서 가고 올 때는 되게 편하네. 저기가 끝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와, 진짜 나 오늘 너무, 너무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여기 우도 너무 좋아요. 여기. 우도 소쿠리섬. 정말 또, 또 와보고 싶어요.